창원TV가 알려드리는 겨울철 안전사고 예방법입니다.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시작되면서 추운 날씨 때문에 발생하는 안전사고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외부 활동이 줄어드는 시기지만 다른 계절에 비해 안전사고 발생률은 더 높다는 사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겨울철 대표 안전사고와 그에 따른 예방법까지 한 번에 마스터! 그럼 두 눈 크게 뜨고 여러분 모두 다 집중하세요. 불이야! 불! 겨울철 발생하는 안전사고 일 순위 화재사고. 난방 전열기구 사용은 증가하고 건조한 대기가 더 큰 화재를 일으키는 계절. 안타까운 것은 부주의에 따른 화재 발생률이 가장 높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화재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대비가 필요한데요. 먼저 전선 피복이 벗겨져 있는지 체크하고 쌓여있는 먼지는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전열 매트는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플러그를 뽑거나 전원을 차단해주세요. 또 매트 위에 무거운 것을 올려 압력을 가하는 것도 화재 발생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명심 또 명심해야겠죠? 더불어 가스보일러 사용 전 배기통 상태를 미리 점검해보고 보일러 작동 시 환기가 잘 되도록 주변 환경을 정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겨울철 꽁꽁언 수도관 때문에 고생한 경험 있으시죠? 외부로 노출된 수도관이 얼면 단수는 물론이고요. 수리 비용까지 발생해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두 번은 겪고 싶지 않은 수도 동파, 미리 예방하는 게 정답입니다. 수도 계량기에 헌옷이나 두꺼운 이불솜을 감아 찬 공기를 막아주고 보일러 배관은 배관용 보온재를 이용할 것. 여기서 보일러 배관은 꼭 배관용 보온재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수도관처럼 헌옷으로 감싸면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꼭 배관용 보온재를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눈 구경하기 어려운 창원 시민들, 올겨울은 무서운 한파가 예상된다고 하죠. 음, 에이, 창원은 눈 안 와 하다가 예상치 못한 눈 소식에 두 발이 꽁꽁 묶이기 전 미리미리 대비해야 하는데요. 혹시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으로 주행할 계획이라면 스노우 타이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스노체인도 차량에 구비해 두시면 폭설에도 당황하지 않겠죠? 하나 더, 눈길 차량 사고만큼 보행 중 아찔했던 순간 다들 있으시죠? 외투는 두꺼워지고 몸은 둔해지고 아차 하는 순간 슬라이딩! 춥더라도 빙판길 앞에서는 이 주머니에서 손부터 빼야 한다는데요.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로 넘어지면 허리나 엉덩이 또 얼굴까지 부상을 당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명심하세요. 그럼 겨울철 안전사고 미리미리 대비해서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창원티비 김소희였습니다.